자, 오늘도 저희가 실전 투자 클럽에서 실제 매매했던 사례를 가지고서 여러분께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뒤이어서 어니스트님이 직접 매매한 거 보여드리면서 또 매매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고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주식해야 되는지 좀 팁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저희 정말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안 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누르고 그렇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이제 실전 투자 클럽에서 어떤 걸 하고 있느냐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오늘 얘기를 좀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공식 종목이 있어요. 공식적으로 그 안에서 비중, 템포 이런 것들 다 세세하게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따라만 하세요 하는 그런 종목이 있어서 이거를 수많은 회원분들이 들어오셔서 따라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배우고 이거 통해서 수익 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나는 이렇게 매매 안 했는데 이렇게 이제 하는구나 하면서 이제 일종의 표본 같은 그런 매매가 있고, 이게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훈련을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드리고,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매매 템포, 저희가 늘상 강조드리는 되게 중요한 기본기를 이렇게 몸으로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는 방향대로 익히고, 그런 다음에 이것도 어느 정도 좀 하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좀 수익이 또 고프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확실하게 실전 매매답게 좀 치고 빠지기도 하고 비중을 씻기도 하고 그러면서 개별적인 그런 좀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또 드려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또 막 매매하면서 어니스님한테 코칭도 받고 잘못된 점은 교정도 받고 뭐 이렇게 이제 발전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또 개인 매매도 섞어서 하기도 하고, 이런 유형별로 저희가 훈련 종목들 그리고 실전 종목들을 좀 나눠서 그 안에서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비트컴퓨터가 요 세 번째 종목 정도 될 것 같아요. 저희 공식 종목 다음에 그 기본 훈련 종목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개별적으로 이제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런 종목이고, 이게 처음에 그 회원분들한테 공유가 됐던 시점이 요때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12월 초중반 요때쯤에 이제 공유를 받고 이렇게 쭉 매매를 이어서 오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오늘 좀 특이 케이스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수익의 기회가 만들어지고 수급이 들어오고 뭐 이러면서 또 그 안에서 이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또 되게 막 코칭도 많이 일어나고 질문도 생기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진행됐던 케이스인데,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이게 주식을 결국에는 지금처럼 앞에서 이렇게 뭔가를 좀 매수하는 과정, 만들어가는 과정, 뭐 여러분들 언어로는 샀다가 존버하는 과정, 뭐 그런 것들을 좀 거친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더 기다리면 더 큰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수익이 나는 척 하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막 이러면서 좀 그 이후에 또 파동이 만들어지는데, 오늘의 주제는 요 앞부분입니다. 앞부분. 언제 어떻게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으며 어떤 식으로 만들어가서 수익까지 안전하게 날 수 있는가, 이 앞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이건 이제 지나간 케이스니까 저희가 새로운 종목을 가지고 오늘 이제 시작한 따끈따끈한 실제 종목을 가지고 아, 이런 이유로 시작할 수 있었다, 이런 방향으로 만들어 갈 거다, 여러 가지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은 상신전자예요. 저는 오늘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시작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포지션 만들어가는 과정을 촬영을 해놨으니까 보시면 도움도 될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 이 상신전자라는 종목을 매매할 때는 이 앞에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수익 내야죠, 이런 다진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앞에서 만들었으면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거 맞잖아요.
그쵸.
그런데 문제는 항상 지금 시점이잖아요. 지금 시점부터 여러분들은 종목을 고르고 만들기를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포지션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항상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떤 종목을 가지고 언제 들어가지? 어느 타이밍에 시작을 하는 거지? 막 이런 여러 가지를 궁금해 하신단 말이에요. 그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얘기가.
그쵸.
네. 그리고 사실 여기까지 들으면은 궁금하기도 하죠. 왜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앞에서부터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게 궁금한데 여기서부터 좀 설명을 들어보는 걸로 해볼까요?
네, 여기서 제가 시작을 한 거는 이 정도 종목의 가격대의 종목은요, 기본적으로 5,000원이 좀 중요하긴 해요. 왜냐면은 호가가 변경하는 round figure 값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차트 구간에서도 5,000원이 좀 지지저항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은 선을 그어보게 되면 어느 정도 알게 되죠. 근데 얘가 실전 케이스에서 놓고 보게 되면은 약속이라도 한 듯이 딱 5,000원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이 부근에서 어디선가 수급 공방이 실제로 일어나는 데는 다른 곳에서 존재는 해요. 그거를 이제 찾아야 되는 거고, 저는 그거를 찾은 건데 그게 제가 생각할 때 5,500원 부분이에요. 이거는 분봉으로 보면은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게 되면 이쪽에서 거래량 되게 많이 터져줬죠. 좋은 흐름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나갔었던 가격대를 놓고 보게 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5,500원에서 5,700원만 보자니 뭔가 조금 타이트하죠. 그래서 요 밑에를 좀 더 보게 되면은 5,500원을 중심으로 위아래 5,300원, 5,700원 요 정도까지는 봐도 여기가 걸리는 거죠. 앞 뒤에 거래량이 조금 조금씩 더 붙어준 거 생각하게 되면은 요쪽 부분이 저는 충분히 수급 공방으로서 지지 저항으로서 뭔가 매물대 밀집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타겟을 해볼 수 있는 좁은 박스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게 거래량이 여기가 이제 좀 많이 솟긴 했잖아요, 요 분봉상에서도. 근데 뭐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이 위에 이제 5,700원에서 6,000원 요 부분 이렇게 딱 보면은 이게 거래량이 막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앞에보다는 확실하게 높은 요 거래량들이 막 좀 솟아있고, 그리고 여기서 좀 길게 이렇게 막 좀 횡보를 계속해서 여기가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것 같거든요. 이게 다 지난 시점에서 보자면 이렇게 좁은 이 박스가 어떻게 매물대일까, 그런 거를 어떻게 파악하지?
이거는 매매 경험치가 조금은 필요한데 제가 정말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올라가는 흐름에서 기회를 많이 안 줍니다. 거기에 맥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친 데는 이 정도면 근데 시간적으로 많이 준 편에 속하는데 요 정도까지 이렇게 계속 매매할 수 있는 정도까지 기회를 안 준다. 여기를 내가 생각하는 좀 주요 구간으로 생각하면 그거는 본인이 착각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그래서 저는 여기서 시작했나요? 라고 물으면 저 여기서 안 했어요. 못했어요. 다른 매매를 하고 있느냐고 여기서 못했고 놓친 거죠.
어찌 보면은. 그러면은 여기서는 훨씬 더 긴 시간이었으니까 하려고 하면 당연히 할 수 있었는데 이때는 안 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한 이유로 인해서 안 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실제로 시작한 거는 오히려 빠지기 시작할 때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빨간 화살표에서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이것도 되게 많이들 당하는 패턴일걸요? 아, 이렇게 뭔가 좀 매수기에 많이 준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 많으니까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로 클럽 안에서도 이거 사도 되나요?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거든요.
저런 상황에 보통 물어보죠.
네, 저런 상황에서 많이 물어보세요. 그럼 저는 하지 말라고 하죠. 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할 거면 좀 더 늦게.
요런 데 보면 여기서도 이제 눌림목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되게 기회 주는 것 같거든요.
네.
자, 어쨌든 요렇게 요 아래 박스를 보고서 갔다. 요 시점부터 이제 초반에 판단을 했다. 이건 저희가 실제 매매했던 것도 보여드릴 건데 그거 보시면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시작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가르치다 보면은. 그러면은 어니스트도 결국엔 이 박스를 어느 정도 생각해 두고 염두에 두고서 이거를 좀 예측하면서 뭔가를 하는 거 아니냐, 도대체 뭐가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죠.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를 하는 이유가 이런 걸 예측하려고 한다고들 많이들 생각을 하니까.
그쵸. 근데 저는 제가 클럽에서도 많이 강조하는데 기술적 분석은요, 당연히 매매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도움이 되는 거지 매매에 직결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포지션 잡는데 도움을 받는 거지, 아, 여기서 사면 올라간다, 여기서 사면 떨어진다, 올라가는 자리 떨어지는 자리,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매매에 관여할 수는 없다. 그 어떤 기술적 분석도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럼 저기서 이제 들어가는 이유는 저기 박스를 본 것도 아니라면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계속 받아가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뭐 불타서 수익 내려는 그런 생각이셨을까요?
되게 추상적으로 보면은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생각할 땐 너무 초보적인 추상적이고 포괄적인 생각이고, 이 박스를 그래도 왜 봤을까 생각하면은 제가 또 말했지만 포지션을 잘 잡기 위해서 한 거예요. 여기서 사두면은 무조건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이 안에서 나는 적극적으로 공격을 염두에 두면서 수익성을 확실하게 생각을 하면서 포지션을 잡고, 이 박스 안에서는 이 파동이 유지되면은 나는 이 안에서 무조건 유리한 포지션을 잡겠다. 요 정도 1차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 박스를 이탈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인지를 해야죠. 내가 타겟팅한 이게 나의 착각이었구나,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헛다리 짚었구나를 빨리 인지하게 되면은 이 뒤에 저의 목적성은 방어가 될 거예요. 좀 더 빨리 좀 더 적극적으로 rebalancing을 하면서 포지션을 재조정할 수 있게끔 비중도 다시 좀 내려놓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행동들을 다 동반해서 하는 거겠죠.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행동적 기준이 되는 그런 지점을 설정한 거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장사할 때, 아, 나 이번 달 매출 많이 나오면 알바 쓰면서 뭐 전단지도 돌리고 그래야지라고 하다가 매출이 좀 줄면 그때부터는 좀 행동의 변화가 생기잖아요.
그쵸.
알바도 정리하고 본인이 직접 막 나가서 발로 뛰고 그런 걸 하게 되는데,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행동의 기준선을 좀 정해놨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겠죠, 이건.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였다가 정해둔 거는 항상 말하지만 저는 수급과 파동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이 수급을 기반으로 아, 요쪽 수급이 빠져나가려면 여기서는 어떤 형태로든 간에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야지, 이 생각입니다.
맞아요. 그런 것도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했을까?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궁금한 부분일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였지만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지 이것도 계속 궁금할 것 같거든요.
이거예요. 저는 5,700원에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샀는데 주가는 무조건 움직이죠. 윗방향으로 가든 옆으로 가든 아랫방향으로 가든 움직입니다. 그럼 주가가 만약에 아랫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내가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안 되죠. 아랫방향으로 가면은 나도 같이 움직여줘야죠. 따라가야죠. 주가가 움직이면은 주가가 이만큼 가면은 갔으니까 나는 그거를 보고서 요렇게 따라간다. 요 정도 차이는 있지만 보고서 따라가는 게 얼마든지 가능한 거잖아요. 제가 말하는 만들어 간다는 거는 내가 얘보다 앞서가서 나 앞으로 갔으니까 나 올라가는 쪽으로 베팅했으니까 주가도 따라 올라와라, 이렇게 예측하고 예언해서 먼저 행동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건 이거예요. 주가를 보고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이 순서만 바뀌어도 매매가 훨씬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5,700원에서 시작했지만 어찌됐든 시작 이후에 주가는 제가 타겟한 박스 안에서 놀았지만 이 안에서 제가 시작한 가격보다는 낮은 가격에서 움직여졌죠. 그걸 이용해서 저는 평단을 낮췄고 그걸 이용해서 비중을 좀 높였고 그러면서 평단을 5,600원 아래까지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서 막판 부근에는 사실 종가 베팅하는 거랑 별반 차이 안 날 정도로 거의 보합권, 그리고 그 전에 잠깐 잠깐씩 수익권도 왔다 갔다 했었어요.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 간다는 개념을 지금 이 설명을 잘못 오해해서 들으면은 떨어지니까는 물 타서 나도 평단 낮췄다, 뭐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거면은 만들어 간다는 얘기 안 하죠. 그럴 거면 그냥 따라간다 이렇게 말하는 게 다일 거예요. 근데 저희가 굳이 표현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면 또 궁금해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러면 어니스트님은 가격을 얼마 정도까지 보고 만들어 가세요? 5,100원까지 만들어 갈 거예요? 뭐 5,000원까지 만들어 갈 거예요? 뭐 그런 특정한 기준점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가 용을 만들지 지렁이를 만들지 모르는 상태로 그냥 만드는 건 좀 이상하게 들리니까 어떤 특정 모델링을 하고 만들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들을 하는 건데, 이 정도로 얘기를 하면은 그런 거 우리도 하거든요.
네.
나 물을 이렇게 이렇게 타가지고 한 5,000원까지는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뭐 이 얘기 같기도 하고, 이제 좀 여기서부터 좀 어렵게 느끼는 지점이긴 합니다.
네, 그게 어려운 게 맞고 어려운 이유가 비중과 돈 때문인 것 같아요. 물을 타면은 평단은 낮아지는데 비중이 높아지죠. 그 말은 돈이 줄어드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돈이 고갈되면 결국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니까 물이 턱 밑까지 차가지고 이제 물에 잠겨서 물에 빠져 죽는 그런 상황까지 오는 거죠. 만든다는 거는 그런 상황을 안 만드는 거예요. 내몰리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도도 해야 되는 거고 비중을 이때부터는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얘기한 것도 5,700원, 5,300원을 놓고 봤었을 때 여기서는 비중이 좀 올라지더라도 내 평단이 유리해지고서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적극적으로 한다고 했죠. 근데 단순히 말하면은 이 5,000원, 5,100원 여기까지도 만들어 가나요? 저의 단순 답변은 yes예요. 만들어 갑니다. 근데 만들어가는 이 과정에서 행동이 좀 다르죠. 여기서 나는 시작부터 5,000원까지 다 만들어 가겠어 라고 하게 되면은 가장 단순하게 말하면 여기서부터 그냥 쭈루루루루루 분할 매수하는 거잖아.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제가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은 매매 자체가 좀 밍숭맹숭한 부분이 있어서 그럽니다. 수익 날 때도 크게 나는 것도 아니고 올라와봤자 보완매매 하면서 약수익 내고 끝내기 바쁘고 막 뭔가 되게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저는 좁은 박스를 좀 더 활용합니다. 그렇다고 이게 되게 좁은 박스도 아니에요. 5,700원에서 5,300원이면은 10% 좀 안 되는 박스인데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생각하고서 따라가는가, 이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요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를 저는 전환, 브릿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를 내가 어떻게 넘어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이 안에서도 분명히 파동이라는 게 있어서 뭐 기회를 줘서 흔히 말해서 이렇게 가다가 수익까지 주고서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나는 자연스럽게 비중 조절도 됐고 수익도 챙긴 상황이니까 그 다음 다운그레이드 박스를 매매함에 있어서 내가 했던 행동 그대로 똑같이 하게 되면 또 수익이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밑으로 또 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 행동을 똑같이 또 하게 되면은 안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걸 이해했다면 나는 어디까지 따라갈 수 있을까라고 하게 되면은 아무리 떨어져도 따라갈 수 있다는 말이 성립돼요. 이게 제가 이거를 만들어가는 매매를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하락을 하는 과정에서도 얼마든지 수익 내면서 따라갈 수 있다. 이게 기본적으로 좀 깔려져 있고요. 그런 상황이 안 나올 때, 여의치 않을 때는, 그럴 때는 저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전환이나 이런 데서의 대응을 좀 더 중요시 여겨서 여기서는 좀 방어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목적이 바뀌겠죠. 공격만을 유지한다기보다는 잘 마무리하고 잘 좀 포지션을 재조정하는데 집중을 하고, 내가 이거는 헛발질한 종목이었으니까 그걸 인정하면서 이렇게 잘 마무리하는데 집중을 하고요. 이거에 극단적으로 단순하게 하기 쉬운 방법이 그냥 저거 떨어지면 손절하지 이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칼 손절을 안 하는 이유가 저는 뒤에서 다시 만들어서 얼마든지 손절하는 것보다 손실 최소화를 만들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거고요. 이걸 할 줄 알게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져요. 그리고 여기서 재조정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훨씬 더 큰 기회가 오기도 하고, 그래서 만들어가는 매매를 진짜 요번 시간을 통해서 이해하고 이런 매매를 지향점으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주가가 다운그레이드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도 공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면서 따라갈 수 있다는 게 좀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단순하게 떨어지면 만들어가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쫓기고 짜증나고 그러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이것만 해도 사실 빡세게 했으면 수익 나는 거거든요. 조금이라도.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여기 아래도 그게 가능한 거고 그 아래도 가능한 건데, 근데 이게 저희가 너무 판타지 같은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떨어져도 다 수익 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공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으로 따라가서 만들어갈 수 있으면 그렇게 따라가는 것이고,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는 방어하면서 따라가서 손실 최소화해버리면 되는 것이니, 사실상 이거는 0 이상의 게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네, 맞아요.
네, 심지어 계속 떨어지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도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는 올라가는 상황까지 더해지면 그냥 단순하게 0 이상이 아니라는 거죠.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계속 쌓이는 그런 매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매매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해놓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내가 매매를 10번 한다, 100번 한다, 1000번 한다, 10,000번 한다 이랬었을 때 계좌가 점점 점점 살찌는 그런 매매가 가능해진다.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 슬로건 같은 거죠.
이게 참 어려운 얘기 같지만 사실 본인 실력에 맞춰서 하면은 이게 어떻게든 돼요. 그러니까는 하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 이번에 조금 약간 헛다리 짚었네, 약간 좀 엇박자 났네, 만들려고 했는데 좀 생각대로 안 됐네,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처럼 아, 이번 종목 잘못 걸렸으니까 여기서 손실 났어, 다음에는 아, 이거 어떻게 메우지? 뭐 이런 식으로 와닿는 후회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좀 잘못했다, 그래서 공격해서 수익 날 수 있는 거 좀 덜 났다, 아, 방어를 조금 힘들게 했다, 이런 개념으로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그쵸.
네, 그냥 단지 그거예요. 실력 차이와 경험 차이라는 건 그거지, 아, 이거 하다가 뭐 하나 삐끗해갖고 잘못해갖고 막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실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까지 여러분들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이상의 실력 차는 다 개별적인 능력과 경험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그 마지노선 같은 거 있잖아요. 주식을 할 거면은 도박처럼 그냥 막 뭐 아니면 도 그냥 완전 망하거나 좀 벌거나 그런 게 아니라 주식으로 어느 정도는 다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는 갈 수 있고, 그게 이런 논리로서 만들어지는 거다. 근데 이 이상도 있다. 근데 거기까지는 일단 여기 가고 나서 생각해보자. 그런 뜻으로 저희가 제안 드리는 거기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이 이야기 하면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중간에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초보자일수록 이거를 생각하려면은 머리에 박 터집니다. 짜증나고, 아, 알아야 될 거 너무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쉬운 길을 선택해요. 그러다 보면 홀짝으로 나도 모르게 홀짝의 문을 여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이거 진짜로 어려워 보일 수는 있지만 괜찮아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받아들이고, 심지어 공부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체화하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습관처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거부감 내려놓으시고 한번 이 관점을 오로지 받아들여 주시면은, 그러면은 주식 인생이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그러면서 이제 주식 인생도 바뀌고 본인 인생도 바뀌고, 그게 저희의 모토입니다. 저희 클럽의 건물주 되자, 주식으로 운영하는 그런 건물주 같은 느낌으로 돼보자, 이런 뜻으로 시작을 한 거고, 지금 7년차 되면서 그 꿈에 계속 한 발짝 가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저희 둘 얘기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는 것도 늘상 말씀드리지만 오늘 다시 한번 얘기하고요. 오늘 이 케이스는 실제 매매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뭐 시간적으로 그 화면 구성적으로 다 보여드리기는 어려웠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 편집해서 보여드리는데, 어차피 이제 길지 않은 시간 동안에 매매가 된 거기 때문에 이 하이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아, 저렇게 만들어가는구나 정도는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정답은 아니지만 아, 저게 왜 만드는 건지에 대해서는 오늘 설명하고 엮어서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굳이 저희가 또 촬영해가지고 올린 거거든요. 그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희 운영하는 클럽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로 검색을 하시면은 그 카페에 공지사항으로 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하단부 댓글란 설명란에도 항상 링크 걸어놓고 있으니까 그렇게 타고 가셔서 공지 확인하시면 되고, 카페 가입한 다음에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희랑 클럽 통해서 더 밀접하게 스승 제자 관계 맺으면서 여러분들께 진짜 도움되는 그런 서비스, 저희를 통한 서비스 받을 수 있거든요. 직접 해요. 어니스님이 직접 그 제자분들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곳이라서 어떤 직원이 하고 그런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공간이 될 겁니다. 이건 저희가 수년 동안 해오면서 많은 회원분들과 약속처럼 계속 지키고 있는 거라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희는 계속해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